자, 오늘은 여기 인천에 있는 강화풍물시장이죠. 여기 한번 와봤는데, 강화풍물시장은 2일이랑 7일 열리는 5일장이라고요. 딱 둘러보시면 풍물시장 여기 건물 앞쪽으로 해서 장이 열리는 건 2일이랑 7일 그 라인에만 열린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방역수칙 잘 지켜가지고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뭐 쭉 둘러보자. 이 길 따라가면 되나 보네. 번호 있네. 밑에 번호 같은 거 있어가지고 번호마다 한 분씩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점심시간쯤 돼가지고 여기 상인분들도 식사하시고 그런 것 같네요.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도 좀 풀리고 해서 그런지 사람분들도 많고 상인분들도 많고 사람들 많이 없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 엄청 많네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날씨 따뜻해지고 봄 되고 하니까 뭐 냉이 같은 거라든지 달래 같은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.
국화빵 드실래요?
국화빵.
어딨어? 국화빵 먹을까?
국화빵 8개 2,000원. 국화빵 8개만 주세요. 인적 없는 쪽으로 와가지고 국화빵 여기 강화시장 5일장에 좀 뭐라나 핫한 아이템이라고 해요. 생각보다 바삭바삭하다.
맛있다.
말랑말랑한 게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 바삭바삭하네.
맛있다.
주차장 쪽 말고는 건물 쪽으로 끼고 돌면은 쭉 구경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강화시장 여기 특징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요 바깥쪽에서 파는 물건들이나 주전부리 같은 것들이 아직은 뭐 관광지나 이런 데들에 비해 가지고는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괜찮게 형성돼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방금 전에 국화빵 같은 경우도 뭐 8개 2,000원이면 크게 비싼 가격은 아니니까 둘러보면서 드셔보시면서 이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옛날 과자 있다.
뭐 우리가 만들어 와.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야. 도토리 얼마예요? 도토리 2,000원. 다 도토리라고 똑같은 도토리가 아니야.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?
<laughs> 도토리묵 하나랑 요거 하나랑 어머니는
이거 3,000원.
예, 두 개 그렇게 주십시오.
이거는 깨예요, 깨. 검은 깨.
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십시오.
네, 가세요.
여기 강화풍물시장에서 요거 이거 뭐야, 묵이랑 두부랑 직접 만드는 저 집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것도 같이 구매해봤습니다. 여기 생선들도 있어.
우묵가사리 찾아보자. 여기 강화시장 우묵가사리도 유명하다 해가지고 먹어볼 생각하고 왔거든요.
근데 안 됩니다.
3개에 1,000원. 내가 한 개 더 먹어야겠다. 잘 샀어? 뜨거워. 사장님, 2,000원. 수고하세요. 입구 쪽에는 3개에 2,000원이고 안쪽에는 1,000원짜리 판다고 그 블로그 검색해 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입구 쪽에서 2,000원짜리 안 먹고 참고 조금 들어와서 먹었는데 여기도 충분히 맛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안쪽으로 강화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는 풍물시장 안쪽인데 여기는 아마 뭐 2일, 7일, 5일장 아니고 계속 열리는 걸로 알고 왔는데 잡곡들이라든지 다양한 거. 그 다음에 강화도 하면은 뭐 저희가 초등학교, 중학교 다닐 때 많이 배웠는데 인삼 유명하잖아요. 인삼. 건물이 두 개로 나눠져 있나 봐요. 두부, 묵. 여기도 묵 직접 했네. 김치. 이게 순무김치인가? 오, 오이 소박이 김치, 뭐 파김치, 젓갈. 여기가 돌게장 같은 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이런 거, 작은 거. 꼭꼭 다 씹어 먹어도 좋을 것 같은 물고기 같은 것들 이렇게 예쁘게 모양 내서 잘 말려 두시는 것 같더라고요. 아까 전에 전 건물에는 약간 그 뭐지? 농산물? 잡곡들 이런 게 있었다면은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해산물들도 있고, 명란젓갈 한 근에 15,000원, 터진 거는 10,000원. 그렇게 2층에 보면은 먹거리 그 뭐 흔히 여기 오면 뭐 밴댕이 무침이라든지 밴댕이 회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식당들이 쫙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이 엄청 왔다 가셨고 가격들도 보통 많이 다들 아시더라고요. 1인 기준에 15,000원이고 2인에 30,000원, 3인에는 40,000원 정도 해서 좀 5,000원 디스카운트 되는 느낌으로 많이 하시던데, 정식 먹는 사람 아무도 없네. 여기 보통 2층에 유튜버 분들이 나오시면은 엄청 그 밴댕이나 이런 거 많이 드시던데, 실제로 여기 상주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은 그런 거보다는 그냥 식사류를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특산물 개념이고 좀 여행객들 위주의 장사 메뉴이다 보니까 뭐 처음 오시는 분들은 그런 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우묵가사리 같은 건 어디 있어요?
우뭇가사리요? 저쪽 시장에 있어요.
응. 밖에 안에 있어요 지금?
저기 바깥에.
안 보이길래 하나를 먹여줘.
네, 여기 와서 가져왔다.
송이 보고 딱 보여준 다음에 짱. 자.
맛없으면 장자 바꾸자.
<laughs>
달지?
달기는 굉장히 달다. 달면서 이게 껍질을 같이 먹는 거 건지는 모르겠는데 껍질에는 약간 그 왜 와인의 탄닌감이라 그러나? 약간 그런 떫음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런 게 계속 너무 달기만 하면은 금방 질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맛있었어요 이제. 아니 오늘 우묵가사리 먹어보려고 했는데 하필 또 오늘 안 나왔는지 안 보이네요. 풍물시장 근처에 재밌게 한번 둘러봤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풀빵으로 시작해가지고 오뎅도 먹고 두부도 사고 묵도 사고, 두부는 3,000원이고 묵은 2,000원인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것 같고, 강화풍물시장 2층에 먹거리들이 모여 있는데 처음 오신 분들은 그 뭐 특색 있잖아요. 한 군데 다 모아서 회무침이랑 회랑 뭐 구이랑 이런 거 한 번에 먹어볼 수 있다는 게 특색이 있으니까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건 좋을 것 같은데, 실제로 얼마나 가성비가 좋을지는 직접 한번 드셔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지금 두 번째 인천 강화도의 여기 전등사에 예쁘게 촬영 한번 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